칠십 대 초반이신 김갑춘 어르신. 평소 대장암 같은 건 남의 일이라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어느 날 변에서 빨갛게 피가 나기 시작했답니다. 병원에 가보니 삼 기 대장암이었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 변 상태에 관심 가져보셨나요? 혹시 이런 증상 무심코 넘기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당신의 건강을 지킬 소중한 정보와 함께 나눕니다. 대장암은 육십 대 이상에서 가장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특히 남성에게 더 자주 발생하지만 여성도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문제는 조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다는 겁니다. 발견이 늦어질수록 생존율은 뚝 떨어지죠. 하지만 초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치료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이 가장 중요한 시기일지도 모릅니다. 대장암이란? 대장은 음식물 찌꺼기를 모아 배출하는 통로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생긴 악성 종양이 바로 대장암입니다. 대장암은 보통 용종이라는 작은 혹에서 시작됩니다. 이게 커지고 암으로 바뀌고 주변 장기나 림프절로 전이될 수 있습니다. 증상은 다양하지만 혈변 또는 검은색 변 대장암은 대장 내 비정상적인 혈관 생성을 유발하여 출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 출혈이 대변에 섞이면서 혈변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짜장처럼 검은 색깔의 흑색변은 위나 소장처럼 상부 위장관에서 피가 내려오는 경우 생기며 빨간색 피가 섞인 변은 대장이나 직장에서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일 수 있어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배변 습관 변화. 평소와 다르게 갑자기 변비가 심해지거나 설사가 반복되며 잔변감이 남는다면 장내에 종양이 자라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복통, 복부 팽만. 종양이 장을 막거나 눌러서 가스가 잘 빠져나가지 않으면 복부에 팽만감과 통증이 생깁니다. 헛배가 자주 부르고 배가 단단하게 느껴진다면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체중 감소. 특별히 식사량이 줄지 않았는데도 체중이 눈에 띄게 줄고 피로감이 느껴진다면 몸속 어딘가에서 암세포가 에너지를 쓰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있다면 꼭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다음은 위험 요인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은 왜 생길까요? 유전적 요인도 있지만 생활 습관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육류 위주의 식단. 가공육과 붉은 고기의 과도한 섭취는 대장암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식이섬유 부족. 채소, 과일, 통곡물을 충분히 먹지 않으면 장운동이 저하되어 대장에 독소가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운동 부족. 활동량이 적은 사람일수록 대장암 위험이 이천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흡연과 음주장 점막을 자극하고 세포 돌연변이를 유발해 암세포 생성 가능성을 높입니다. 가족력. 직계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다면 일반인보다 이십삼 배 더 위험합니다.
연령 오십 세 이상이 되면 대장암 발생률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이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예방할 수 있는 암이 바로 대장암입니다. 다음 생활 습관들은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예방법입니다. 식이섬유 섭취 늘리기. 하루 이십오 지 이상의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대장암 위험을 이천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붉은 고기 줄이고 생선 콩류로 대체, 적색육은 줄이고 건강한 단백질로 대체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주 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 가벼운 운동 걷기나 스트레칭만으로도 대장 운동을 활성화시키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물 충분히 마시기. 수분은 장의 원활한 활동을 돕고 독소 배출을 원활하게 합니다. 금연과 절주. 흡연자는 비흡연자보다 대장암 위험이 약 일 점 팔 배 높고 과음은 장점막 손상을 일으킵니다. 이런 습관들은 단순히 대장암뿐 아니라 전반적인 노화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하루 한 끼 이상 채소와 과일을 챙겨 먹도록 합니다. 빨간 고기를 줄이고 생선이나 두부로 대체하도록 합니다. 걷기나 스트레칭이라도 하루 삼십 분 이상 하도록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실 수 있도록 합니다. 금연과 절주를 실천합시다. 이 영상을 보시고 실천하신다면 대장암을 예방하는데 한 걸음 다가가신 겁니다. 다음은 조기 발견 중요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장암은 조기 발견만 해도 생존율이 구십 퍼센트를 넘습니다. 그 핵심이 바로 대장내시경입니다. 조금 불편할 수 있지만 용종을 조기에 제거하면 암이 되기 전에 끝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대장내시경으로 수많은 분들이 암을 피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검진 받지 않으신 분들 많으시죠? 검진 방법 안내. 국가에서는 만 오십 세 이상 국민을 대상으로 정기적인 대장암 검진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만 오십 세 이상은 매년 일 회 분변잠혈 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분변잠혈 검사란 대변에 혈액이 섞여 있는지를 확인하는 간단한 검사로 고통 없이 진행되며 비용이 거의 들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검사 결과 양성이 나오면 대장내시경 검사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대장내시경 검사. 분변잠혈 검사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대장암 여부를 정확히 확인하기 위해 대장내시경 검사가 시행됩니다. 이 경우 대장내시경 비용은 국가에서 지원하기 때문에 본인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검진 주기 만 오십 세 이상은 매년 분변잠혈 검사를 통해 조기 발견이 가능합니다. 이상 소견이 없더라도 오백십 년 간격으로 정기적인 대장내시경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 대장내시경 검진 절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안내된 검진기관에 전화하거나 방문하여 예약하세요. 전날 준비사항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검사 전날은 죽처럼 부드럽고 자극 없는 음식을 섭취하고 저녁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습니다.
장을 깨끗하게 비우기 위해 병원에서 처방한 약을 복용합니다. 이 약은 설사처럼 배변을 유도해 장을 깨끗하게 해줍니다. 복용 시간, 방법은 병원 지시에 따라야 하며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공복 상태로 병원에 방문해 내시경 검사를 받습니다. 검사 후 십이 시간 정도 회복 시간이 필요합니다. 검사 결과는 당일에 설명을 듣거나 며칠 후 외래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만큼 중요한 건 정기적인 검사입니다. 이건 여러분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건강 지키기 방법입니다. 생활 속 실천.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변 색깔, 모양, 횟수 매일 체크해보세요. 변비나 설사가 지속되면 병원에 가보세요. 식사일기를 써보세요. 어떤 음식이 배에 좋고 안 좋은지 알 수 있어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셨다는 건 관심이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행동이에요. 지금 이 순간 검진을 결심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선택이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혹시 가족이나 친구 중 아직도 괜찮겠지 하고 계신 분 있다면 이 영상을 꼭 함께 보시길 권해드려요. 당신의 건강이 곧 가족의 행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봐주시는 여러분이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